시연아, 오늘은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캠핑장.
맞아, 캠핑장. 우리 캠핑장에 몇 번 가봤어?
어, 한 번,
한 번 언제 갔지?
한 번 언제 가봤지?
한 번도 안 가지 않았어?
영 번.
0번이야, 0번, 그지? 우리 오늘 처음 가는 거잖아. 그지? 이하나, 우리 오늘 어디 가?
음, 알비까.
맞아, 캠핑카, 캠핑장 가는 거지, 캠핑장. 이거 못 줘, 이건 카메라야.
왜 이거? 이거 원래.
이거는 못 준다니까. 왜 그래?
아, 이거 원래.
어, 꺼야겠다. 아, 오빠, 라면은? 아, 라면 가지고 왔다, 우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유, 우유.
어, 그거 아니야.
이거.
그건 식용유야. 기름 먹을 거야? 일로 와. 어, 오늘 보리차 사고.
엄마, 화장실 다녀오고 싶어.
어?
어, 그래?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음, 너무 싸. 자기야, 술. 어. 나는 뭐 소주가 제일, 어, 새로 한 병? 한 병 정도면 되겠지, 우리?
내가 나, 내가 나.
아,
한 병.
아, 나, 나 할 수 있겠다.
즐거워 보이는데?
아.
가자, 얘들아, 가보자. 구경 가보자. 이하나, 일로 와봐. 캠핑장. 일로 와, 손. 엄마 돈. 우리 여기서 자.
우리 어디야?
우리 여기! 여기서, 여기서 고기 구워 먹는 거고. 어때?
우리 어디, 어디?
자기야?
어, 아, 1 빼기 2?
자기 어때? 어, 1-2, 어. 여기서 잘 거야, 요, 아- 여기 안에서.
1 빼기 2구나.
어, 어때?
일색이.
어?
아빠 나왔어. 나 손 씻었어, 나.
잘했어.
또 이게.
음.
우와, 이렇게 계단 올라갈 수 있어.
맞아, 거기 벙커룸이 있어.
맞아. 2층 침대. 오.
2층. 2층이다.
와. 근데 여기 불, 아, 여기 있다, 불 켜는 거. 아우! 아늑한데, 아늑? 여기 1층도 있고.
우와!
와! 야
예! 내가 손 잡아.
어, 근데 내려올 때는 조심해야겠다. 내려올 때 얘기해. 엄마, 아빠한테.
내가 혼자 내려올 수 있어.
어.
오, 이한이가 보라는데,
난 혼자.
어, 이한이는 한번 봐줘야 돼.
이한이?
나 이제는 아래 내려가 봐요.
오, 오!
어?
괜찮아?
드디어, 드디어 여행이 시작됐다!
예!
예!
어, 머리 조심.
머리, 머리, 머리.
뛰면 머리 조심.
이제는 다른 다른 방로 가보고 싶은데 여기가 끝이네.
어, 원래, 원래 그런 거야.
캠핑칸 여기가 끝이야.
밖에 뛰는 거 있다는데 거기 한번 가볼래?
신기하지 않아?
거기가 뭐야?
방망이가.
트램펄린.
어, 가볼래.
근데 이거 좀
더러워.
더러운데? <laughs> 이용 못할 것 같은데?
그럼 하면 되잖아 그냥. 그냥 해보자.
근데 너무 더러운데?
그냥 해보자. 어.
하나, 둘, 하나, 둘, 후, 둘, 후, 둘, 후, 둘.
시윤아, 엄마랑 이거 먹고 엄마랑 거기 갔다 오자. 저 매점 가서 우리 보드게임 두 개 빌려올 수 있어.
응?
공짜로.
응.
보드게임 시윤이가 엄마 아빠랑 할 수 있는 거 가서 빌리고 오자. 아니면 엄마가 혼자 갔다 올까? 너 너무 추운가?
아니.
괜찮아? 먹고 먹고 엄마도 커피 먹고. 안 내면 거 가위가위보.
안 된다. 가위바위보. 이렇게 예.
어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비겼어.
다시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오.
비겼어.
가위 가위바위보.
아이고, 예. 오.
또 비겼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아빠 졌다.
가위바위보.
아니, 나도.
아빠 졌어.
아니, 나도.
알았어. 그럼 둘이 3, 4등에 가위바위보.
나 이거.
그럼 내가 1등이야.
엄마 먼저.
자, 나부터야.
너등이야. 나 이응이야.
나부터야.
응.
자, 나 쌓는다. 자, 시윤이.
이제. 야나, 여기다 해야 돼, 여기다.
이하나, 여기다 하나 쌓아봐.
거기다.
어. 하나 쌓아봐.
예! 오, 이한이 잘한다.
어?
응.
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이한이가 했다고 생각해줘.
아빠야, 아빠.
기다려, 지금은 아빠야. 그 다음에 나야!
조심, 조심.
이한이, 이한이.
응.
어, 어, 얘들아. 시윤이 것부터. 시윤이가 다 이한이 것까지 올려줘. 잘 잡아봐. 아!
아이, 깜짝이야.
왜 이래?
파란색 두 개.
Oh yeah. 자.
아빠, 공격 생겼다. 이거 한다.
자, 아빠 한다.
됐어? 네!
예!
화났어.
왜 화나? <laughs> 아빠 이겼지?
자꾸 아빠가 이겨.
그러게 왜 아빠가 자꾸 이기지? 희한하네.
아, 엄마 밥이랑 고기 같이 해줬어.
어? 밥이랑 고기랑 같이?
알았어.
알았어. 시윤아, 아. 우 불파티. 시윤아, 아, 아 해봐.
아.
김치찌개랑 해서 먹으니까 맛있지 않아? 시연아? 어?
응.
맛있지? 이한이 다 먹었어? 고기랑 밥도 먹을 거야? 입에 있어? 먹을 거야? 얼른 하나, 둘. 음, 아, 아, 크게. 음. 마시멜로 시간. <laughs> 귀여워.
나봐.
어, 저거 봐.
잘 구워졌네.
우와. 어때?
최고. 아니. 최고!
맛있나 보다.
아침이요. 엄마도 캠핑 해보고 싶었어?
응.
난 꼭 해보고 싶었어.
그래? 또 해보고 싶은 거 있어?
자, 또 하고 싶은 거 있어?
어, 워터파크.
음,
워터파크? 어, 지난번에 갔, 아.
우리 갔었잖아.
안, 안 해본 거.
거기 갈 수 있었는데.
난 거기 말고 다, 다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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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터파크 가고 보고 싶어.
음,
거기 손 닿으면 아이야, 뜨.
이제 우리 집에 가자.
왜?
아니, 여기 집.
집에 간다고?
아니,
아, 여기, 그러니까 여기 카라반?
응.
왜? 들어가서 뭐 할 건데?
들어가서 보드게임 하기로 했잖아.
아니, 엄마 아빠 이거 더 먹어야 돼서.
들어가서 좀 보고 있어, 엄마 아빠. 좀 먹고 갈게.
TV 틀어주고 나올까, 그럼 엄마 아빠?
어.
그러면 시훈이가 이한이 잘 봐줘야 돼.
어.
어? 시훈이한테 동생 맡기고 온 거 처음인데, 나 근데?
조금 불안하긴 하지만.
어. 그래도 시훈이가 좀 커가지고 그나마 좀, 그지?
음.
어, 이게 좀 편해. 음. <laughs> 좀 봐. 음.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누워. 얘들아 가서 누워야지 잠을 잘 거 아니야.
엄마 찾았어.
어? 아니 아니 아니.
맞아, 맞아.
뭔 소리야.
나도.
어, 알았어.
나도, 아자, 아자.